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또 분석가 청노새 인사드립니다. 이제 1007회가 됐습니다. 매주 목요일이면 어김없이 6시 반이면은 여러분들에게 같이 <clears throat> 저의 분석을 공유하면서 로또의 그 분석을 서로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번 주에는 제가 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할 수 있는 시간에 제가 좀 모임이 있어 가지고 중요한 모임이 있어서 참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시간 스트림으로 못하고 미리 녹음으로 동영상을 대체할까 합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차피 내용은 다 같은 것이니까요. 이해해 주시고 1006회의 분석과 더불어 1006회 복귀와 더불어 1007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1006회는 단번대가 여기에서 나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나 이제 이 8번이 이거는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그 <clears throat> 중복수의 개념인데 이 여기서 이제 8번이 또 다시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는 1007회는 여기서 나와야 된다는 것이 이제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난 과거에는 8번이 나왔고, 저는 그 7번하고 9번을 가져왔는데 그 중간 사이에 끼었던 8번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10번대에서는 10번대가 여기 많이 모였었죠. 근데 여기서 또 중복수가 또 두 수가 나왔고, 여기서 이제 11, 10, 10, 제가 11을 가져왔죠. 11하고 여기 이제 그 16을 가져왔는데 10번대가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좀 과다하게 나오는 바람에 조금 제가 그 조합을 한 데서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이제 저의 그 조합을 받아보신 분 중에 1005회에 드린 분석에서 4등이 17개인가 하고 5등이 한 40개인가 나왔어요. 230조합에서. 그래가지고 그 한 주 좀 밀려 나왔던 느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그 1005회에 받은 분석을 조합을 받아보신 분은 그걸 보시면은 거기에는 전부 들어가 있어요. 15, 16, 17이. 이게 지난주 거를 한번 다시 한번 그 1005회 거를 1006회에 반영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또 잠깐 잊어버렸네요. 항상 한 주 밀려 나오는 경향이 덜어 있어서 하여튼 그건 이제 그렇게 됐고, 20번 때는 이제 무출이었죠. 네, 20번 때가 무출이었고, 이제 건너뛰어서 37이 나왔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10번대에서 4개, 단번대에서 한 수, 그 다음에 20번대를 건너뛰고 30번대에서 37과 36이 나왔어요. 저는 36을 들고 갔는데 이게 이제 보벌로 나오는 바람에 여러 가지로 힘들었어요. 37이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40번대는 전멸됐고, 이 필출 구간도 아주 요상하게 안 나왔는데 이제 이번 주가 요번엔 기회라고 봅니다. 예, 지난주에 한 번 더 미뤄져 가지고 항상 한 주가 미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번 주에는 여기는 이거는 이제 볼 거 없고 여기만 보시면 됩니다. 요걸 이제 제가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 필출 끝수도 4주 무출인데 안 나왔으니까 5주로 이제 넘어왔어요. 5주에서는 반드시 나오리라고 봅니다. 한 개의 끝수가 5주 동안 안 나오는 경우가 그렇게 자주 있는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 끝수가 일전에 좀 많이 나왔던 그런 그 경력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많이 나오고 나면 또 한 주간 또 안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이것도는. <clears throat> 1007에 이번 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단번대가 8이 연속 3번 나올 수는 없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나오는 게 이제 우선인데, 우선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이제 그 빨간 선을 친 3, 4, 5, 6이라고 했죠. 4, 6, 3, 5. 3, 4, 5, 6 중에서 나와야 되는 것이 이제 흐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조합하시는데 참고하시고, 10번대는 여기 14, 19, 20을 이제 우선적으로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10번대는 나올 구간이 여기에요. 요번에는 상군이 회돌이 치는 수인데 썩 그렇게 상군에서 나올 만한 수가 이렇게 별로 없어 보입니다. 물론 이제 꼭 나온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쪽 10번대 여기가 아닌가 싶은데, 그러기에는 여기가 좀 너무 강하게 몰려 있어서 이쪽으로 한번 나올 거라고 보고, 여기에서 이제 또 하나 추가드린 건 2월수가 있다면 저는 여기 11번까지 이렇게 해서 11, 14, 19, 20 중에서 나오리라고 봅니다. 11번은 2월수로 괜찮은 번호고, 그 다음에 이제 20번대로 가서는 여기 2군에 몰려있는 수 22, 25, 28, 30 여기서 이제 당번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제 또 하나는 추천할 수 있는 건 1군에 21번이 이제 23번은 제외로 보이고 21, 26이 이제 이렇게 두 개 하고 여기 걸려 있는데, 27, 28은 좀, 아니, 25, 27은 좀 약해 보이고, 딱 줄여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21, 22, 26, 28 중에서 나온다고 봅니다. 그래서 네 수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네 수 안에서 한번 잘 정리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30번 때는 이번 주에는 이제 30번대가 반드시 필출이라고 보여집니다. 지난주에 무출됐는데 이번엔 필출로 보여지는데, 요번에는 지난주에 나왔죠. 지난주에는 이제 36, 37이 나왔죠. 이번 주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요 빨간 수치는 31, 32, 33, 요 40까지 해서 요 네 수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당번을 잡으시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각 번대마다 한 네 수, 많게는 다섯 수로 반으로 줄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하시면 큰 무리가 없어 보여요. 그 다음에 이제 40번대로 가서는 이제 43, 44 여기서 이제 한 수가 나오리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네 수에서 다섯 수니까 한 20, 한 2, 3수, 20수에서 조금 한두 수 더 되겠죠. 약 한 20수 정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제가 반으로 줄여드는, 여러분들이 그 분석을 하는 데 있어서 로또 구입을 하는 데 있어서 반으로 줄여드리는 거예요. 예상수를. 그렇게 반으로 줄여드려야만 여러분들이 그 범위값이 줄어들어 가지고 로또 번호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제 자료만 보시는 것이 아니니까 여타 자료와 비교해서, 근데 저의 이 자료는 늘 중심에 서 있어요. 모든 그 분석의 뿌리라고 보여져요. 이 분석에서 이제 뿌리를 가지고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뿌리 속에서 새로운 그 번호를 이제 이어나가는 건데, 그것이 이제 저의 분석에도 근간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당번을 잡기보다는 로또의 흐름, 그리고 이런 상태에서 여지껏 이어왔던 이런 상태, 이런 모양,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나왔던가 로또가, 이제 그것을 제가 오랫동안 겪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그런 일종의 노하우라고 보여지면 됩니다. 이 분석의 방법은 똑같은, 매주 똑같은 방법이며 대상수는 다르지만 그 군마다 따르는 특성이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추천하는 수가 아닌 수가 나올 때는 좀 흐름이 좀 어떤 흐름에 조금 변동이 있는 거고, 늘 흐름대로 이어지는 것이 한 80%, 적게는 70%에서 80% 이어지는 흐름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의 말을 믿고 한번 따라오는 것도 로또를 해나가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로또가 뿌리가 있고 근간이 있어야지 여기서 한 수 저기서 한 수 갖다가 두드려 맞춰서 하는 로또는 오래 가질 못해요. 항상 근본적으로 바탕이 있어야 돼요. 그림을 그릴 때 먼저 스케치, 기본 구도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로또도 여기서 구도를 여러분들이 짜야만 온전한 로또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필출 구간이 이상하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가 기회라고 저는 분명히 보여집니다. 지난주에 여기서 한두 군데로 나오면 오히려 이번 주가 더 어려워지는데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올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었어요. 네, 그래서 더 좋은 거예요. 물론 하나도 안 나왔으니까 좀 우습기도 하지만, 차라리 안 나오는 게 낫습니다. 나오면은 그 구간이 해소가 됐다 그러거든요. 해소되지 않은 구간은 계속 거기에 기회가 부여된 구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 주에는 반드시 1에서 5 구간에서 한 수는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1하고 5에서 한 수는 나와야 되는데, 특히 이제 5번은 오랫동안 장기 미철수죠. 그래서 5번도 유의미하게 보여야 되고, 저는 이제 이 중에서 조금 여러분들의 수를 줄여드려야만 쉬우니까 1, 2번은 약하다고 봅니다. 그럼 3, 4, 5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수를 보셔야 되고, 21에서 25 구간 여기도 이제 한 수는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21에서 25 구간에서는 21, 22, 23, 요 앞쪽으로 25가 아닌 24, 25는 좀 약해 보여요. 그러니까 21, 22, 23 정도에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31에서 35 구간 여기도 여러분들이 한번 잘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서는 조금 강해요, 구간이. 그래서 한두 수 정도 이렇게 한번 보셔야 되고, 41에서 45 구간도 한 수 정도는 보험수라도 가져가야 되는데, 혹시 30번대로 끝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 항상 안전하게 한 수 정도는 가져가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더 수를 줄인다고 하는 거는 저의 고급 정보에 해당되고, 제가 그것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후원을 해주시는 카페 유료 회원들에게만 제가 특별히 여기서도 특별히 나올 만한 수를 따로 고정수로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외수와 고정수, 여러분들에게 로또를 하는 데 있어서 쓸데없는 수를 가져갈 때는 많은 낭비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낭비를 줄여드리고 최대한 고정수 내지는 예상수 안에서 여러분들이 조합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그 공을 들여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그 로또 서당 카페에 매주 3만원, 매달 3만원씩 후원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특별 회원으로 등업을 해드리고, 그 특별 회원만 볼 수 있는 특별 회원 고정수와 또 멤버십 회원들, 우리 청노새 유튜브에 아비 청노새 이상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유료 카페에 특별 회원으로 초대해서 같이 그 분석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좀 고정수와 여러분들이 필요한 고정수와 또 제외수, 그리고 이제 그 핵심으로 보이는 수들, 이번 그 핵심 전략 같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아주 소중한 방을 마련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군데에서 실망하신 분이 계시다면 혹시 돈만 많이 날리시고 어려운 분이 있다면 저희 한번 카페에 오셔서 한 3, 4개월 견학을 하고 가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로또를 시간만 무작정 보낼 것이 아니라 막연한 기대에 들어오는 행운을 막연히 기다리는 것보다는 열심히 이제 저와 같이 분석에 박차를 가하고 또 많은 분석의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핵심을 뽑아 드릴 수 있는 그런 분석가는 그리 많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저를 믿고 따라오신다면 조만간에 좋은 그런 날이 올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필주 끝수는 5주가 무출된 이 끝수의 희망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2와 12와 42는 제외로 보여요. 그래서 22와 32 중에서 아마 고정수 한 수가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는 고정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것으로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오늘의 분석을 마치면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도 로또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또는 그렇게 만만한 게임이 아닙니다. 로또는 그렇게 만만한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고도의 분석 그리고 고도의 핵심 전략이 없이는 로또를 정복하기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한 로또 초창기 로또가 한 5회인가 6회부터 시작을 해서 여태껏 분석을 해왔고, 이렇게 많은 조합을 해서 막 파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약 한 13수에서 많으면 15수 안으로 그냥 30수를 제외시키고 나머지를 가지고 제가 조합을 해요. 그래도 매주 거의 등수의 기회에 근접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저를 믿어보시고 따라오신다면 좋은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니까 꼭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이제 뭐 여기저기 찔러 보시고 다니는 분들은 저희 필요 없고, 꾸준히 저와 같이 올해 안에 로또를 졸업하고 싶다, 또 내지는 올해 안에 그래도 중박이라도 나고 싶다 하시는 분은 관심을 가지시고 한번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청노새 유튜브 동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한 주간도 코로나 오미크론 조심하시고 우선 몸이 건강하셔야 되니까 건강에 유의하셔서 한 주간도 또 로또에 새로운 희망을 걸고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 가지 제가 이제 뭐 교정을 하거나 이런 이거를 직접 제가 생방송으로 이렇게 녹음을 하기 때문에 저는 교정이라는 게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여러 가지 서툴어 보이더라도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하여튼 좋은 성적 나시기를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